김긍정님 사연입니다. 믿을 수 없는 친구의 말. 내가 살던 그 동네엔 아파트가 시리즈처럼 있었다. 땡땡 아파트 1차, 2차, 3차 이런 식으로 있었는데 당시 가장 오래된 아파트에는 내 제일 친한 친구 수연이가 살고 있었다. 그 친구는 목사님네 첫째 딸로 착하고 예의 바른 친구였다. 나는 무교였지만 그 친구를 따라 몇 번 주말에 교회에 간 적이 있었고 수연이가 가끔 해주는 말을 들으며 같이 다녔다. 나는 지금도 그렇고 그 당시에도 그랬지만 토요 미스터리라던가 무서운 이야기들을 참 좋아했었고 수연이는 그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그게 본인의 일인 양 무서워했다. 나는 그런 이야기를 좋아할 수밖에 없었는데 본 게 있어서 믿지 않을 수가 없었다. 그 친구는 그런 이야기에 가끔 나오는 스스로 목숨을 끊는 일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 항상 이렇게 말했다. 자살하면 영혼을 구제받지 못해. 하나님이 용서하지 않으셔. 천국에 못 가. 수연이의 단호한 말을 한쪽 귀로 듣고 한쪽 귀로 흘리며 신경 쓰지 않았다. 어차피 그런 이야기는 나에게는 먼 이야기니까 와닿지 않았다. 하루는 학교를 마치고 사이좋게 수연이네 집으로 놀러가고 있었는데 걔네 아파트가 시끌시끌한 것이었다. 무슨 일인지 궁금해 우리는 어른들이 모인 곳으로 뛰어갔다. 어른들은 우리가 있는지 없는지도 모른 채 본인들 대화하기에 바빴고 우리는 어른들의 사이를 비집고 들어갔다. 거기엔 빨갛게 물든 이불보가 만들어낸 언덕이 보였다. 처음엔 그게 뭔지 몰랐다. 그냥 이불이 빨갛게 물들었네, 물감인가 생각했는데 우리의 머리 위로 어른들의 말이 들렸다. 애를 데리고 뛰어내렸대 글쎄. 아니 아파트값 떨어지게 자기네 아파트에서 죽을 것이지 왜 엄한 동네 와서 이랬대? 어디 동네에서 왔대요? 땡땡동에서 왔다네. 혼자 죽는 것도 아니고 애도 어리던데. 에휴. 알고 보니 다른 동네에서 온 아주머니가 애를 데리고 친구네 아파트에서 뛰어내렸다는 것이다. 그 말을 들으며 갸웃거리다가 친구의 표정을 보았다. 그 당시엔 별 신경 안 썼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엄청 역겹다는 듯 구역질이 난다는 듯이 쳐다보고 있었다. 그때 우리를 발견한 친구네 아랫집 아주머니가 우리를 보곤 말씀하셨다. 아유, 애들은 이런 거 보면 안 돼. 잠 못 잔다.
그리곤 우리를 데리고 아파트 안으로 들어가려고 했다. 마침 우리가 들어가기 전에 구급차가 왔고 상황이 정리되는 듯 했다. 그때 시체를 덮어둔 천이 살짝 흘러내렸는데 나는 그 모습을 보지 못했지만 수연이는 그 모습을 본 건지 얼굴이 창백해져 있었다. 결국 우린 놀지 못하고 나는 집으로 가야 했다. 수연이는 그 일 이후 한 일주일 정도 결석했다. 선생님은 아파서 결석한 거라고 하셨는데 어디가 아픈 건진 말을 해주지 않으셨다. 나는 그날 하얗게 질려있던 수연이의 얼굴을 떠올리며 그냥 고개를 끄덕였고 친구가 나오지 않는 그 기간에도 그 아파트에서 일어난 사건이 친구들 사이에 퍼져 있었다. 그 집 남편이 바람났는데 그 바람난 여자가 여기 아파트에 살았다더라. 그래서 그 여자랑 남편 보라고 그 아파트에서 뛰어내린 거야. 아니야. 혼자 애기 키우는 아주머니인데 그냥 여기 동네 이름이 거꾸로 하면 묘지잖아. 그래서 묘지에 묻히려고 뛰어내린 거야. 등등 초등학생들 사이에 별의별 소문이 다 돌았다. 진실이 어떤 건지 모르겠는데 아는 척하고 싶어 말을 지어낸 건지 아니면 어른들의 말을 듣고 온 건지 말들이 전부 달랐다. 그렇게 일주일이 되었을 때 선생님이 교무실로 나를 불렀다. 수연이가 많이 아픈가 본데 친한 네가 병문안 좀 다녀올래? 어디가 아픈데요? 마음이 아파서 온몸이 다 아프대. 정확히 어디가 아픈지 부모님도 잘 모르겠다고 하시더라고. 아니, 마음이 아픈데 왜 온몸이 아프지? 이해할 수 없었지만 나는 학교를 마치고 친구네 아파트로 향했다. 아파트를 지나가는데 바닥엔 하얀색으로 사람 모양의 그림을 그려놓은 것과 아직 덜 지워진 빨간 핏자국이 보였다. 며칠 전에 보았지만 대수롭지 않게 못 볼 꼴을 봤다고 생각하며 친구네 아파트 안으로 들어섰다. 수연이 어머니가 반갑게 맞이해 주셨고 수연의 방으로 들어가니 수연인 침대에 기대 앉아서 멍하니 벽만 보고 있었다. 수연아, 긍정이 왔네. 수연이 어머니께선 내가 왔음을 수연에게 이야기해 주었지만 수연이는 아무것도 못 들었다는 듯 벽만 바라볼 뿐이었다. 그 벽엔 못 박히신 예수님이 조각된 십자가가 붙어 있었다. 수연이는 그것만 조용히 계속 보고 있었고 어머니께서 과일을 갖다 주신다며 밖으로 나가셨다.
뭐야, 너 왜 학교에 안 와? 나는 수연이네 집에 오면 항상 앉는 책상 의자에 앉고는 수연이를 바라보며 말했다. 말 좀 해봐. 답답해 죽겠네. 수연이에게 답답해 죽겠다는 듯이 쿵쿵 내 가슴을 쳤다. 수연이는 그제서야 내 눈을 보았는데 볼이 헬쑥해져 있었고 눈물이 그렁그렁 맺혀 있었다. 긍정아, 나는 봤어. 봤는데 머릿속에서 잊혀지지가 않아. 뭐가? 계속 내 옆에 있어. 아니, 그러니까 뭐가? 수연이는 내 질문엔 대답도 하지 않고 계속 자신의 말만 하고 있었다. 계속 내 옆에서 나를 지켜봐. 내가 봐버려서 그런가? 내가 봐서? 화가 나서 정신 차리라고 친구의 머리를 한 대 칠까 말까 고민하다가 화를 참으려고 가만히 친구의 말을 들었다. 울먹이던 친구는 잠시 뒤 내가 궁금해했던 것을 말했다. 나 그 아기의 눈을 봤어. 아니, 그 구급차 왔을 때 그때 들것에 실려가다가 천이 흘러내렸었잖아. 그때 그 아기 눈을 봤다고. 눈이 마주쳤단 말이야. 근데 아기가 살아있었어. 친구가 하는 말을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었다. 우리가 갔을 땐 이미 엄마랑 아기 모두 죽어 있었다. 뛰어내린 지 한참 되었고 구급차가 외지인 우리 동네에 들어오려면 한참 걸려서 사망한 후에 시간이 더 걸렸을 것인데 친구는 그 아기가 살아있었다고 말했다. 도무지 이해를 할 수 없었다. 근데 그 아기가 내 옆에 있어. 안 떨어져. 가라고 했는데 그날 이후 자꾸만 내 옆에 있다고. 엄마를 찾는데 나도 몰라. 설마 하며 내가 믿어주지 않는 눈치니까 입을 꾹 다물고는 어머니가 과일을 갖다 주러 들어오시자 차갑게 말했다. 엄마, 김긍정 간대. 그거 안 줘도 돼.
이 말은 즉 쫓아내는 말이었다. 자기 말을 안 들어주니까 쫓아내는 건가 괘씸했다. 친구의 말에 속이 상한 나는 집으로 갈 생각에 방을 나섰다. 그러자 친구의 어머니가 나를 붙잡았다. 긍정아, 수연이랑 무슨 얘기 있니? 쟤한테 아무 말도 못 들으셨어요? 그러게, 엄마한테 무슨 일인지 말을 통 안 한다. 일주일 내내 울기만 하고. 그나마 네가 와서 괜찮은 거란다. 이해할 수가 없었다. 아니 그런 건 어른들한테 말을 해야 들어주지 왜 나한테 하는 거냐고. 내가 구시렁댔더니 아주머니께서 무슨 말을 했냐고 다시 물어보셨고 수연이가 했던 말을 다시 해드렸다. 아주머니는 그날 수연이의 얼굴처럼 얼굴이 창백해져서는 방 안으로 들어가 수연이를 안아주는 게 보였다. 그렇게 나는 집으로 돌아갔고 그날을 후회했다. 친구의 말을 더 잘 들어주고 이해해줄 걸. 수연이는 그날 이후 일주일을 더 학교에 나오지 않다가 전학을 가버렸다. 그리고 이사도 가버렸다. 친구들 누구에게도 어디로 가는지 그 어떤 말도 해주지 않고 그냥 떠나버렸다. 그나마 내가 제일 마지막으로 수연이를 봐서 친구들이 나에게 물었지만 나는 그날 수연이에게 들었던 그 이야기를 다른 친구들에겐 해줄 수 없었다. 지금까지도 그 친구가 어디에 사는지 어떻게 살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날의 기억은 다 잊고 잘 살고 있었으면 좋겠다.